큰일 난 게 있어요. 큰일 난 게 우리 저기 편집자 한 분이 지금 연락 두절이에요. 이상해. 아, 이게 근데 잠수 탈 분이 아니신데 지금 잠수가 타진 거니까 난 걱정이 되는 거야 일단. 어디 해외여행 간 거 아니야? 아니 그럼 나한테 얘기를 해야지. 간다고.
Dobby is free.
아, 이상하네. 난 분명히 잘해줬는데. 어? 월급도 꼬박꼬박 밀린 적 없이 주고. 돌아와. 다 진짜 열심히 할게. 역마 읽었나 진짜로? 그 책 읽으면 안 되는데. 역마 읽은 거 아니야 진짜? 우와, 나 지금 소름 돋았어. 아이고, 별로 안 좋은 일을 당하셨나봐. <gasps> 다단계, 어머! 여보세요?
아, 네, 여보세요?
<laughs> 여러분, 4일 만에 돌아온 우리 편집자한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박태식이 돌아왔구나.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걱정했는지 몰라요, 진짜. 뭐 하다가 어쩌다가 그렇게 연락 두절이 됐는지.
목요일 저녁에 군대 동기한테 이제 전화가 왔어요.
어허.
그 친구는 군대 때도 그렇게 친하진 않았고,
어허. 그러니까 거의 연락을 안 한 지가 한 5, 6년 된 거네요.
직접적으로 이제 연락한 적은 없었거든요. 근데 그 동기가 전화 와갖고 자기가 창업을 했다고 사무실이 안양 쪽에 있는데 제가 컴덕이어서 예, 선임들 후임들 막 컴퓨터 견적 짜주고 막 그랬거든요.
어. 어.
그러니까는 너가 한번 와서 좀 도와달라. 이것저것 좀 도와달라고 해서 그래서 토요일 날 점심 때 한번 만나서 얘기하면서 도와줄게.
음. 음. 음.
많이는 못 주고 그냥 예의상 5만 원 챙겨줄게. 그래갖고 어 알았어. 그래서 한 시쯤 만나서 자기가 뭐 고기를 사주겠다 그러는 거예요.
아. 어.
그냥 그 고기가 그거였죠. 육산냉면이었죠.
아, 참. 장난해. 육삼. <laughs> 고기가 어쨌든 있으니까 고깃집이라 했구나.
그러니까 고기를 사준다 그랬죠. 고깃집이라고 정확히 말 안 하고 고기 사줄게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말하더라고요. 그래서
뭔 개소리야!
갔는데 이제 사무실에 파티션만 이렇게 있고 컴퓨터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.
음. 어.
그래갖고 아, 저 안에 조그맣게 회의실 같이 돼 있거든. 조그만 방이 거기 들어갔어요.
응.
들어갔는데 또 일부러 좀 구석에 앉히더라고요. 그것도. <laughs> 예, 앉아서 일단 얘기, 예, 예.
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죠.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전혀 의심을 못했는데.
한 5분인가 10분 있으니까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한 명 또 들어와요.
어.
그래서 난 뭐지? 이렇게 봤는데 친구가 아, 자기랑 같이 동업하는 아는 형이라고 그 사람이 갑자기 자기네 회사가 지금 투자를 받고 있는 중이래요.
응. 아,
예. 그냥 어차피 하지 않을 건데 그냥 얘기나 들어보겠다 이러는데 뭐 설명을 해요.
어, 어,
그냥 친구랑 둘이서 앉아서 이제 설명을 하는데 무슨 부동산 투자를 모집하는 일을 한 그걸 하는 거래요.
어.
회사가.
2,000 years later.
회사라는 거야.
뭔 소리야 이게?
그거를.
옛날 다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물건을 파는 거였는데 이제 물건이니까 어플로 그냥 바꾼 거네.
예. 예, 그렇죠.
그거를 한 몇 분 정도 들었어요.
2시간 정도 그러니까는 이거를 엄청 풀어서 설명을 해요.
그 다단
무슨 꼰대 그건 줄 알았어요.
축구요미처럼.
너 잠깐 일로 앉아봐라. 알겠는데 뭐 지금 뭐 돈도 없고 안 하겠다 뭐 그랬는데 이제 또 다른 깔끔한 사람이 또 들어와요.
어.
갑자기 그래서 내가 <laughs> 이때부터는 아씨 망했다 이 생각했죠, 속으로.
어,
소개를 하기를 무슨 본사의 투자 매니저 그거라고.
어,
그래서 그 사람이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결론은 똑같은 거예요. 제가 이제 중간에 화장실 간다고 하니까는 가방을 일단 여기 놔두고 같이 가재요.
어, 어.
같이 가는데 이 지독한 놈들이 가면서도 설명해.
그리고
가서 제가
설마 설마 그 소변 보고 있는데 옆에서 계속 설명했나요?
제가 그 일부러 그냥 큰 거 한다고 앉아 있었거든요. 근데 앞에서 계속 동기가 설명을 해요. 이게 왜 수익이 나고 하는 거라면은 애들이 많이 한대요. 중고등학생들이.
아니,
그래갖고 이게 다 너의 돈을 챙겨주는 그거라니까는 막 이러면서 나오고 이제 다시 또 들어와서 또 이제 지옥의 설명회가 이어지죠. 계속 한 3명이서 번갈아가서
응,
와,
<laughs> 하고 또
미치겠다.
어떻게 토시 하나가 안 틀리고 해.
하고. 그리고 이제 설명할 때마다 A4 용지에 계속 이렇게 하는데 지네도 약간 아끼겠는지 이면지에다가 약간 하더라고요.
어. 아, A4 용지도 아껴가지고. 아니, 근데 그게 이제 토요일?
아무튼 좀 거기 시계로 보니까는 한 10시가 됐더라고요.
밤 10시? 아니, 잠깐만, 몇 시에 만났는데, 거기를.
근데 이제 네, 1시에 만났죠, 1시에. 집에 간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는 야, 오늘은 늦었으니까는 자고 가 이래갖고, 아니 집에서 우리 집까지 지하철로 15분 거리인데 뭘 자고 가냐고 <laughs> 이랬거든요.
어, 어, 어. 무슨 10시면은 그랬더니.
숙소를 가방에 놔뒀대요. 보냈대요, 미리. 거기 핸드폰이랑 차키랑 지금 다 있고 다 있어서 밥을 같이 먹고 가지, 저녁을 먹고 가재요.
어, 미안했는지 또 착하네.
네.
애매하게 착하네, 또.
그래서 그거 먹고 거기서 한 10분 정도 걸어가니까 무슨 빌라촌 이렇게 돼 있더라고. 그냥 전 안 들어가려고 그냥 야, 빨리 가방 가져와 이러니까는 가방을 근데 가방을 택배로 붙였어 이러는 거예요.
어.
아니 뭐 아니 이게 내가 지금 받아야 할 수 있는 확신이 없잖아요.
개소리야, 또. 어, 그렇지.
일단은 포기하고 일단은 그날 그 숙소 들어갔거든요. 방도 작아요. 한 7평, 5평 뭐 이렇게 되는데 또 거기서도 설명을 하는 거예요.
어.
야, 자기 전에 한 번만 들어봐. 근데 그 한 번이 또 1시간이야. 아, 씨.
자고 이제 일어나니까는 걔들도 이제 멍 때리고 있더라고요. 일요일은 크게 할 게 없는지.
<laughs> 그래? 방에 몇 명 있었어?
6명 있었죠. 조금 방.
6명이서 그 작은 방에서 다 같이 잔 거예요?
무슨 낑겨져요, 낑겨. 무슨 테트리스 하듯이 점심 먹으러 한번 나갔다 오고 아침 저녁은 점심도 국밥이죠.
점심 뭐 먹었어? 점심 뭐 먹었어?
점심 국밥이고 아침 저녁은 컵밥.
컵밥.
국밥인데도 지독한 게 국밥에도 국밥 있는 거 아시죠? 약간. 월요일은 자기네가 무슨 오전에 그러니까 무슨 세미나가 있대요. 뭐 본사 사람이 와서 강연하는 게 있대요.
어.
그럼 오전만 같이 가자고 해요. 같이 가자고 해서 예, 가서 그 뭐 본사 깔끔한 정장 입은 아저씨 딱 와서 얘기하는데 근데 약간 다른 게 그 사람들은 복 돋는 그게 있더라고요.
응. 갔어? 응.
설명하면서 여러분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어플 하나만으로 이 시계를 샀습니다. 이러면서 <laughs> 자기 시계 오메가라고
오메가 하나 가지고 어이구.
오전 동안 듣고 동기가 또 그냥 점심 먹자고 가자고 하더라고요.
점심도 뭐 먹었어요?
아, 이번에는 국수 먹었어, 국수.
<laughs> 다행이네요.
지들도 약간 돈이 없으니까는 싼 것만 먹이더라고.
멸치 4,000원짜리?
멸치국, 아니 3,000원, 3,000원.
3,000원.
또 저녁 먹으러 간다고 하길래 뭐 먹냐 이랬는데 이제 또 국수 먹는다 그래갖고 그냥 아, 안 먹을게 그러고 그냥 잤거든요, 그날.
아 진짜?
제가 코골이가 좀 있거든요. 좀 심한데 그래서 걔들도 좀 고생했을 거야 아마. 네, 일어나니까 한 10시 정도 됐더라고요. 10시 정도.
와 늦잠 자셨네. 많이 자셨네.
근데 약간 지들도 약간 반포기 상태인가 약간 제 코골이 때문에 보내준 걸 수도 있어요.
안 넘어오니까.
약간 좀 심해갖고
얘랑 같이 일 못하겠다.
가방을 이렇게 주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없어졌나 뭐 봤는데 뭐 그대로 있고 무슨 박스 같은 데에서 넣어서 주더라고요.
어. 어.
박스. 야, 택배 왔다 이러면서.
아, 택배를 집으로 보낸 게 아니고 이 숙소로 보낸 거였어? 바로 옆 건물에 있는 빌라인데?
에, 간다고 하니까는 동기가 마중 가준다고 지하철까지 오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계속 아 이거 좀 아쉬운데 너 돈 벌 수 있는데 아 같이 좀 잘 되려고 하는 건데 그래갖고 그냥 무시를 했어요. 그냥 그러면서 아는 사람들한테 군대 아는 사람들한테 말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와.
계속 아니 어림도 없지.
바로 연락. <laughs>
집에 오자마자 바로 연락 돌림.
와, 근데 이거 경찰에 신고가 안 되는 거야, 이거?
증거 같은 게 특정되는 게 약간 없더라고요. 약간 그냥 투자 설명을 들은 거, 설명을 계속 들은 것 뿐이고 물건 빼돌린 거는 저희들 좋은 마음에서 택배 보냈다 뭐 이렇게 하면은 뭐 할 말이 없잖아요.
다 빠져나갈 수 있는. 그치. 그니까. 그래도 살아 돌아왔네요. 와, 4일 만에 다단계에서 탈출한 인생 썰. 진짜 이거 평생 술안주다, 솔직히 인정? 찾았습니다.
좀 하면 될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은 숑아님 좋은 투자처인데 한번 알아보실래요?
네. 당했네, 이거. <laughs>